전해달라고.
아, 예.
네. 뭐 지는 게 익숙했었는데.
예, 아우, 쳐다보네요.
네, 아주 귀가 열려있는 선수예요.
예. 예.
예. 집중을 안 하는 선수.
예. 의식하고 있는 거예요.
네, 카메라를 의식하죠.
예.
또 세 자녀의 아버지입니다. 네, 멋지신 분입니다.
아, 이거, 좋네요.
국가 이바지한, 네, 군인이시고 대위십니다.
또 애국자시네요.
대위. 네, 애국자입니다.
이 출산율 저하 이 시대에
그렇죠. 오, 한 번 더. 우와. 아, 이 선수는 이거 다른 팀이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김기민.
네. 손목이 다르네요. 좀 끊어 쏘는 경향이 있긴 한데
그래서 뭔가 더 이득을 취할 수 있다면 뭐, 예.
감각이 좋은 것 같아요. 손감각이. 그 타고난 사람들 있잖아요.
예.
자, 어깨가 안 들어가는데요. 아유, 뜨겁네요. 자, 이거 뭐죠? 자, 김민우 또 뜁니다. 갈아도 돼요. 자신있게.
네. 못 넣고 사과하면 되죠.
우와, 김민우. 와, 오랜만에 좀 시원시원한 속공이 나옵니다.
예.
근데 저런 속공은 사실 미리 가서 일자로만 떠주면은 사실 맞기는 쉽거든요.
맞아요.
얘가 기술적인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저렇게 공짜로 득점 이렇게 해주면 얼마나 편해요, 팀 입장에서.
네. 오, 한 방 더! 또 넣었어요. 또 넣었어요. 오!
들어갈 것 같아요.
날아가는 게 거의 근처로 갑니다, 조금.
예.
제가 알기로 지금 5에 3으로 알고 있거든요.
세우고 계셨어요?
네. 조금 세는 편이라 아마 10개까지 던질 것 같아요.
네. 좋네요.
자, 속고요.
더 밀고 들어가서 발 뺐어야 됐어요.
네, 김민우 무조건 뜁니다. 체력이.
예.
이유선과 좀 비벼봐도 되지 않나. 체력 대 체력으로.
아하, 맞아요.
아, 몸이 좀 좋지 않습니까? 네.
네.
약간 그 신장도 비슷하고, 약간, 아, 그쵸.
신양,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체급 비슷하죠, 솔직히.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체지방 10% 아래일 거예요. 저 선수도.
네.
저 선수도, 예.
관리하는 스타일이에요. 수비도 타이트하고, Hand checking 살짝 살짝 하고, 네, 딱 회색지대예요.
수비도 좋아요. 예. 예, 건들보. 야, 손 안. 네.
둘까 말까.
네.
근데 저 선수와 저의 다른 점이 있어요.
뭐죠?
사과를 너무 많이 해요. 전 별로 안 미안하거든요.
네.
네. 뻔뻔해야 돼요.
아, 저도 상대팀한테 뻔뻔합니다.
네.
예, 우리 팀한테 좀 미안하다고 하는데.
네.
김민우 마음에 듭니다. 조금 투박하긴 하지만.
네. 느낌 있어요.
예. 나이도 어려 보이고요.
네.
한 20대 같은 또래일 것 같은데, 나이도.
네. 또 여자친구한테 잘할 것 같아요, 뭔가.
네. 아, 잡혀 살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나 농구 있다고 얘기했잖아! 약간 이런 스타일.
네.
여자친구한테만 사과 안 하는 스타일인가요?
그렇죠.
슛이 없나요?
세트슛이에요.
세트슛.
네, 자. 또, 단어 맞음 써요?
좋아요.
오, 괜찮아요. 리듬 자체가
예. 김민, 저 옆에서 spacing 해주죠.
좋아요.
와, 들어갈 것 같아요.
우와.
잡았죠.
진짜 겉돌기에 끝판왕이네, 맥파이.
예, 예. 발 뺐어요. 무너졌어요.
야, 무너졌기 때문에 들어간 거예요.
와, 네.
예. 자,
뭐 항상 어떻게 밸런스가 좋습니까?
스텝 백이었죠, 스텝 백.
예.
예, 무너졌기 때문에 스텝 백.
예, 예.
예, 22대 9. 자, 이점수. 자, 어려운 동작인데요.
놀림 당하겠는데요.
네. 아, 김민아 뺏깁니다.
김민 좋죠?
0 1 2.
와, 높아요.
이야. 제가 좋아하는 속공입니다.
예.
금요일을 기억납니다. 이유성과 그 김대영. 네, 제가 뛰고 있으면. 아, 제가 많이 했던 건데.
좋아요. 예. 눈빛이 살아났어요, 맥파이.
네. 저는 또 적나라하게 하거든요. 더욱더 1, 0 1 2를.
예, 예, 예. 더 약오르게.
네. 아, 너무 제 눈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좋네요. 예.
좋은 선수예요.
좋은 선수예요.
네. 네.
3쿼터로 바꿔달래요.
네. 어? 디테일함만 좀 갖춘다면 어차피 어리기 때문에.
또 모니터링을 하고 계시네요, 우리 권영 감독님.
네. 좀 말을 조심해서.
네.
<laughs> 네.
들리시나요? 어허. 좋아요.
네. 바꿨습니다. 3쿼터. 바꿨습니다. 바꿨습니다. 네. 아, 항상 사찰인가요? 사찰까지 아니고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요. 어떻게 견제, 뭐 후까시, 뭐 이렇게 뭐 견제하는 기관, 어사대, 뭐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견제. 까지. 예. 어렵습니다.
예.
그 해설할 때도 이어폰을 끼잖아요, 해설위원들이.
예. 예, 예, 예.
준대요. 저 선수가 몇 억짜리 선수다. 이런 말을 쓰지 말라고. 예, 그러니까 이 언어 순화를
예. 마스크 내리니까 탁 주심같이 탁 쳐다보시네요. 예.
살짝 내려도 별말 안 하더라고요.
예.
예.
제가 이렇게 내렸다가 쳐다보다가 살짝 올렸거든요.
네. 아까 그랬잖아요.
예.
여지를 만들면 오히려 여지가 된다고.
예, 예.
네. 자연스럽게 하시죠.
예.
아, 맥파이가 수비 조직력이 일단 좋아요. 합격이고, 루키 기준으로.
예, 예.
이제 공격 상황에서는 좀 뻑뻑한데,
일단 그 김진우 선수가 수비 에너지가 좋아요.
네. 그리고 이제 겉돌기가 컨셉이 잘 잡혀 있고, 네, 김민우.
아, 김민우죠. 예. 겉돌기 컨셉.
예, 그거 괜찮아요.
저는 5명이 이상한 농구를 하더라도 다 똑같은 생각이면 된다 생각해요.
네. 그렇죠.
어쨌든 뭐 지든 이기든 5명이 같은 생각하면 그게 다른 의미로 이긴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 맞습니다.
예.
자, 24, 11. 맥파이가 생각보다 뚜껑을 열어보니 괜찮네요.
예.
은근 조용히 8강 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 루키 강호.
예, 의외로. 많이 맞춰본 느낌이에요, 손발을.
예. 긴장 안 하면 지는 팀.
예, 그 맨투맨이 어리버리하지 않아요. 공들이 딱, 예.
근데 빅맨이 강한 팀 나오면 또 어려울 것 같긴 해요.
그런 팀 지금까지 없었어요, 사실.
삼각.
삼각. 아, 삼각이 이번에 강력 우승 후보죠, 사실.
뭐, 그렇죠.
네, 삼각이 제일 강했던 것 같아요, 사실.
맞아요.
삼각 닥터. 이 두 팀은 좀 완성돼 있어 보였어요.
맞아요. 뭐 활화산 우리 금만이 형.
손만이 형.
우와, 어려웠는데.
좋았어요.
선수 타임인데 잘 모를 수도 있어요.
네. 넣었어요.
괜찮은데요? 다들 슛 리딩 좋아요.
가벼웠는데, 예.
우와, 수비까지. 김기민. 저게 속공 패스를 공간에 줘야 돼요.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고 저 앞에다 떨군다 이런 느낌으로. 아이솔레이션.
왼쪽으로 가겠죠. 아, 이건 사실 뻔했어요.
네.
네 명이 다 저쪽으로 spacing하고 오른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왼쪽 베이스 스핀 무브였는데 사실 이건 알고 있어야 돼요. 직감적으로.
15번 파울 4개입니다.
알 수는 없어요. 지금 이 레벨에서. 네.
아, 그래요?
저 같으면 왼쪽 길을 유도한 다음에 불편하게 수비했을 거예요. 아예 처음부터.
아,
네. 그러니까 턴을 더 빨리 돌게 하는 거죠. 그러면 턴이 멀어요.
그럴 수 있.
턴이 3m죠. 네, 그리고 손 안 놓쳐. 네.
좋네요.
왼발이 나와 있다는 소리죠, 수비할 때. 오, 집중해야죠. 아파도.
네.
저거 그거예요.
타박이요, 타박.
네.
3초짜리.
네.
예. 갔어요, 지금 통증.
네. 찌릿찌릿.
예.
놀란 거죠.
아, 찌릿찌릿 또 오래됐고, 찌릿.
근육이. 네, 찌릿.
예. 근데, 무한하니까.
네, 그쵸.
예.
24, 23. 일단 맥파이도 외곽 일변도의 공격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안 들어오면 답이 없거든요, 사실.
예. 양궁농구라.
네.
다행인 건 수비 에너지가 좋다는 거.
수비는 조직력이 상당히 좋아요.
예.
맨투맨 쓰는데, 네.
그러니까 저렇게 던지고 또 수비하고 이런 마인드라서,
아니, 성적이 좋을 것 같다는 게 수비 때문이에요, 사실.
예.
네. 팀 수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잘 돌았고요. 다 외곽 패턴이에요, 근데. <laughs>
들어갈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네.
무리하는 사람 없이 저렇게 오펜스 리바 잡으면 다시 시작하고 다시 시작하고, 예, 다시 겉돌고,
없어요. 다시 겉돌고. 네. 쏘고 리바하면 다시 겉돌고.
예, 예.
속공 땐 확실하게.
약간 강강술래 느낌.
김민우. 네. 그거죠. 그 수건 돌리기 같은.
예, 그런 느낌.
네.
잘 돌죠?
또 빼겠죠?
겉돌죠?
났어요.
또, 이거 안 막아요?
났어요. 길어요. 길어요. 아, 결국 자기 평균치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8-3이거든요.
예, 예, 83.
네, 밑에.
아, 예.
아쉬워요. 아까 5-3이었는데.
아, 근데 결국 앞에 5개 안 들어가고 또 뒤에 5개 넣으면 15니까.
네. 그렇죠. 네. 등 타야 돼요.
수비 좋네요.
등 타야 돼요. 등 타야 돼요. 이럴 때 등 타야 돼요.
예, 팔꿈치 조심해야죠.
가드가. 오른쪽일 거예요. 왼쪽 원드리블. 자.
제꼈어요. 아, 팔 썼죠?
아, 맥파이가 경험이 좀 많은 느낌이 들어요.
네. 이거 저희 건가요?
아, 맞습니다. 아까 그 어썸. 아, 힘들지 않아요.
아, 어썸. 어썸.
오, 한 명 더! 93이 됐네, 93.
이게 별로 안 좋은데요.
33.3%. 네, 이제 평타.
이제 좀만 더 쏘고 안 들어가면 worst도 낼 수 있어요.
네.
프라임 타임에.
프라임 타임.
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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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렇게 들어가면 억울하죠. 다 입장에서. <laughs> 김민우 빨리 줘야 되는데, 김민우 못 봤어요.
아,
제가 까더라 김민우부터 찍어놓고 할 것 같아요.
예. 어택 땅.
네.
예.
발업 저글링, 아니, 아드레날린 저글링이죠, 거의.
예. 아, 좋다.
네.
저는 상대팀이 슛 쏘면 그냥 김민우 움직임부터 확인합니다.
네, 민우야, 너 리바하지 말고 앞에 가 있어.
예.
와, 수비 보세요.
좋아요, 김민우.
자, 잘 갔어요. 아, 끝났네요. 자, 점수 24대 13으로 맥파이가